자, 604호 공략 다시 들어가도록 하겠습니다. 제가 아까 하다가 까먹어가지고 중간에. 자, 여기 공략할게요. 604호 방탈출 카카오 게임입니다. 자, 여기서 이제 필요한 부품들을 얻어주세요. 필요한 부품들 여기 보면은 로봇 팔 하나 있고, 여기 장난감 있는데 보면은 로봇 팔이 하나 더 있습니다. 로봇 팔 두 개를 얻어주세요. 그리고 여기에서 문을 열면 종이가 하나 나오고요. 종이가 하나 더, 아, 여기 있다. 종이 하나 더 있죠? 자, 종이 이렇게, 이게 총 4가지가 필요해요. 여기에 이 게임을 풀려면. 자, 하나하나 차근차근 해보도록 할게요. 일단은 여기 빈 곳 있죠? 여기다가 팔을 꽂아줍니다. 하나. 아! 왜 안 돼? 아, 여기구나. <laughs> 자, 둘. 자, 이렇게 꽂아주고요. 이걸 작동하려면 머리가 있어야 돼요. 머리를 어떻게 만드냐? 자, 여기서 만들면 됩니다. 여기 관찰하면 이 순서대로 맞춰주시면 돼요. 자, 볼게요. 파초초에 8 아래로 2번. 8, 8, 파, 초, 초. 됐죠? 한 번. 자, 두 번째는 뭐였죠? 머리 돌려주고요. 8, 위, 아래. 위, 아래, 빨, 파, 초. 위, 아래, 빨, 파, 초. 자, 이렇게 하면은 두 번째 완성됐고요. 세 번째, 파, 초, 빨. 그리고 아래, 위. 아래, 위, 파, 초, 빨. 이러면 머리가 나옵니다. 그럼 머리를 얻어주시고요. 이 머리를 아까 여기 있던 부분에 박아줍니다. 장착 해주시고요. 자, 그럼 여기서 어떻게 끝내냐? 일단은 아까 얻었던 이 서랍에서 얻었던 이 종이를 관찰해 주시면 여기 번호가 써 있어요. 213597468 외워주시던지 종이에 적으시던지 하면 되고, 그리고 여기에 끝에, 오른쪽 끝에 보면은 이 로봇 모형의 숫자가 여기에 써 있습니다. 이거 외워주셔요. 다이아몬드 이렇게 소용돌이처럼 1, 2, 3, 4, 5, 6, 7, 8, 9죠. 자, 이걸 기억해 두시고 일로 와서 안 보이는 상태로 아까 그 번호를 맞춰줍니다. 213597468. 자, 이걸 어떻게 맞추냐? 기억해서 맞추는 거죠. 자, 여기가 2였죠? 2, 1, 그 다음에 3, 5, 9, 7, 잠깐만, 4, 6, 8. 자, 이렇게 하면 열립니다. 그러면 열쇠를 얻어서 문을 따고 나가시면 됩니다. 자, 여기까지가 604호에 대한 공략이었습니다. 그 뒤로 저도 안 깨가지고요. 제가 깨면은 또 다시 공략 방송을 올리도록 아니, 공략 영상을 올리도록 할게요. 뭐 다른 거는 쉬워가지고 뭐 해드릴 게 없네요. 그건 다 볼 필요가, 쉬운 부분은 뭐 해봤자 소용이 필요 없을 것 같아서. 자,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.